안녕하세요, B.k Mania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어느 특별한 제품을 선물 받아서 이것을 언박싱하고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그 제품은 바로 특수 삼중모 음파 전동 칫솔 트리플 브리스틀입니다. 자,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. 상자 안에는 진동 칫솔과 갈아 낄 수 있는 삼면 브러쉬 헤드, 그리고 혀를 닦을 수 있는 혀클리너, 진동 칫솔 충전기, 제품 설명서 정도 있네요. 자, 전동 칫솔을 사용해 볼 수 있게 충전기 플러그를 전원에 꽂고 전동 칫솔을 충전합니다. 충전기를 꽂으면 전동 칫솔 밑에 불빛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전동 칫솔을 작동해 보겠습니다. 브러쉬 보호기를 벗기고 전동 칫솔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누른 순간 H에 불이 들어오면서 진동이 느껴집니다. 설명서에 보니 High mode라고 해서 처음 쓰는 사람들은 이 모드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군요. 이 주 동안 Sensitive mode만 사용하신 후 그 다음 High mode로 사용하라고 하더군요. 두 번 버튼을 누르면 S에 불이 들어오면서 Sensitive mode, 저진동 모드가 발동됩니다. 방금 전 High mode보다 진동이 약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 버튼을 누르면 M에 불이 들어오면서 Massage 모드가 발동되어 진동이 강해졌다 약해졌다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이 진동 칫솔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
브러쉬가 삼면이기 때문에 그냥 좌우로 가볍게 칫솔질만 하면 양치질이 끝납니다. 바쁘게 출근하시는 분들 중 빠르게 양치질을 원하신다면 추천해드립니다.